안녕하세요. 부여 웃골농원입니다. 여기는 그 밤산인데요. 네, 이 밤산, 이게 밤을 심어놓고 이렇게 그 빈자리가 또 있어요. 이 길 옆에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으면 이게 지금 대봉감을 심으려고 합니다. 대봉감은 올해는 혹시 가물지도 몰라서 이 심을 때는 무지 가물잖아요. 그래서 올해는 물 주고 심고 있습니다. 근데 감에 이번에 그래도 대봉감 많이 심기는 그렇고 한 20개 정도 좀 사다가 이 길 옆이 상당히 넓어서 이렇게 물을 주고 심으려고 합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물을 주고 흙을 넣어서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? 잘 뿌리가 활착이 되도록. 네. 자, 여기는 지금 통에다가 물을 가득히 받아왔어요. 그래서 한 나무 심는데 물을 여기다 하나 정도 받아서 좀 남더라고요. 예. 그리고 그 조건이 물을 많이 줄 조건이 아니고, 그 시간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물 주는 시간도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통 갖다 좀 남겨서 남기고, 더 줘도 되는데 여기 더 줄 조건이 안 돼요. 그래서 한 통만 이렇게 받아서 물 아침에 이렇게 받았는데요. 20개 심고는 많이 남겠죠? <laughs> 자, 그리고 작년에 보니까 봄에 엄청 가물으면요, 까딱하면 죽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물 주고 심고 있습니다. 자, 감나무도 이게 잘 심어야 잘 살거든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흠뻑 한번 주고, 예. 흠뻑 한번 주고, 아이고, 어디 갔지? 저 같은 경우는 이 물 빠질 때까지 기다리기가 뭐하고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해주면 이 뿌리에 그 흙이 골고루 좀 들어가겠잖아요. 이렇게 물 그렇게 많이 안, 물 많이 남았어도, 예, 이 정도면. 저는 구덩이를 막 밑에까지 막 60cm까지 못 봐요. 뿌리만 묻히면 되는 거고. 왜냐면 그만큼 이거 좀 한번 흔들어 주고요. 이제 좀 이렇게 아래로 좀 당겨주고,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공기는 빠지고, 예, 이렇게 잘 살겠잖아요. 그래서 이후에다가 이제 저는 흙을, 이게 접목 부위가 접목 부위 여기니까 요 밑으로 좀 덮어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그 접목 부위가 묻히지 않게 이렇게 오일을 마지막에 물 한번 주고 나서는 물이 어느 정도 빠지면 흙을 이렇게 덮어주고 마무리합니다. 어떤 감 같은 경우도 한 심으면 100% 살아야 되는데 <laughs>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지금 심고 있어요.
자, 대봉감나무 같은 경우는 전 뿌리를 이렇게 강조롱에 어느 정도 잘랐습니다. 높이는 혹시 풀이 많이 클지 몰라서 1m 정도 잘랐어요. 더 짧게 잘라도 되는데 괜히 풀도 있고 그래서 잘 살 것 같아서 1m 정도 잘라서 이렇게 심는데요. 뿌리도 정리하고, 그리고 또 여기 접목 부위에도 비닐로 다 제거하고 이렇게 심습니다. 근데 올해는 혹시 가물지 몰라서 물을 주고 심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밤나무 같은 저 1000개 2000개 심으려면 사실 물 주고 심는 건 힘들어요. 그냥 심으면 잘 사니까. 근데 감나무는 어떻게 보면 산판에다 심는 게 아니고 이게 그 짜투리 땅 돌도 좀 있고 흙이 별로 좋지 않아서 잘못하면 또 죽을 수가 있어요. 그 맨날 심기만 하면 뭐해, 죽으면, 그죠? 그래서 오늘 물 주고, 물 아침에 받아서 물 주고 심습니다. 웬만하면 물을 주고 심으시는 게 훨씬 낫죠. 자, 여기 밤나무 심은데 길 가위로 여기 한 10개 정도 심었거든요. 예, 쭉 저 앞에까지 이렇게 심었는데요. 이 길이 상당히 넓어요. 그리고 공간이 남아서 여기 나중에 나무가 커서 여기가 감이, 가을에 주렁주렁 열리면 <laughs> 여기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오늘 정성 들여서 잘 심었습니다. 물 주고, 마무리 위에 흙까지 덮어주고 마무리했습니다. 접목 부위가 묻히지 않도록 이렇게 심었고요. 그 밤나무 산 일은 올해는 거의 이제 효소만, 여름에 효소만 주면 되고, 이렇게 거의 감나무를 가에다가 심는 걸로 마무리했습니다. 감나무가, 이건 안 풀어졌네. 감나무가 잘 커서 잘 살으면 좋겠어요. 더군다나 물 주고 심었으니까. 여기가 10개면요, 그것도 상당히 많은 거예요. 이렇게 쭉 저 끝에까지 한 10개로 마무리했습니다. 잘 살아라. <laughs> 그 밤도 그렇지만 감도 그렇지 올해 물 안 주고 심어도 되는데요. 이 산 같은 경우는 그냥 심어도 잘 살아요. 그런데 이 길 옆에 같은 경우는 가뭄 더 타요. 잘못하면 죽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는 아주 물을 주고 심었습니다. 물을 주고 딱 심었으니까 내년에 보면 100% 살았으면 감나무는 길 옆에는 무조건 물 주고 심어야 되고, 산에 전체적으로 심을 때는 그냥 심어도 괜찮을 걸로 봐요. 산이 토심이 깊은 곳에는 괜찮은데, 토심이 얕은 데는 가물으면요, 막 뭐랄까, 이파리 나오던 것도 살아서 이파리 나오잖아요. 나오다가 말려 죽어요. <laughs> 그 맨날 물 줄 수도 없는 일이고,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물을 주고, 다음에 이제 가물으면 또 그때 가끔 와서 물을 찔러줘야 할 것 같아요.
자, 이상 그 대봉 감나무 심기, 저 같은 경우는 시간 단축하면서 빨리 심는 방법, 물을 주고, 물이 좀 잦아들면 위에다 흙을 덮어주고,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